안녕하세요. 나솔리뷰녀입니다. 오늘은 영수를 두고 한판 붙은 정숙과 현숙의 1차전 싸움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밤에 술자리에서 다 모여서 영수와 정숙 대화를 시작하려고 물꼬를 틉니다. 술 뭐 마실래요? 대화를 시작하는데 갑자기 현숙 기어듭니다. 현숙은 영수에게, 현숙, 영수에게 다 뭐 먹을까요? 주인님. 정숙에게는 정수가 살살해줘. 아까 영수 욕해졌잖아. 그랬더니 정숙은 나 육안에서 아무 말 안 했는데. 현숙, 아 그래 그랬으면 미안해. 정숙과 현숙 그리고 모두 여출들이 오늘 데이트를 마치고 숙소로 오는 차에서 다같이 대화를 나눴었습니다. 현숙은 영수와 다대이로 1대1 데이트를 하면서 손잡고 팔짱끼로 걷고 그랬던 이야기를 차 안에서 아주 크게 말했었는데요. 당연히 정숙도 그 얘기를 조용히 빡친 표정으로 듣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같이 다대일이었던 영숙은 영수와의 데이트로 손절치고 왔다는 얘기와 뒷담을 시작했는데요. 다른 여출들은 이미 알고 있었던 영수의 최악의 행동들을 영숙은 이제 마지막이 다가오는 날에서야 깨닫고 정숙에게 영수 뒷담을 합니다. 영숙은 영수가 생각이 짧다며 엄청 조급하고 행동도 빠르고 말도 다 잘라먹고 배려심도 일도 없다고 하는데요. 이걸 이제야 파악했다는 게 더 심각합니다. 사람 보는 눈이 이렇게 없어져야 될지. 광수가 초반부터 영숙에게 힌트 엄청 줬었죠. 왜 하필 자신과 영수를 두고 저울질을 하는 거냐며 결이 다른데 둘은 가지고 고민하는지 이해를 못하겠다며 생각 좀 해보라고 했는데도 영숙은 정신을 전혀 못 차렸었죠. 오히려 이제 영숙님이 비호감으로 보이게 됩니다. 다른 여출들은 옥순이며 영자 정숙 모두 영수의 쎄함과 우유부단한 성격 행동으로 인해 최악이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 영숙 혼자 이제야 깨닫고 뒷북처럼 뒷담화를 늘어놓으니 참 한심스럽습니다. 그러더니 영숙은 더 한술 더 떱니다. 영수한테 오지 말고 영식님한테 갈걸. 아니, 조용히 잘 있던 영식님은 왜 갑자기 언급하죠? 영식님이 영숙님 마음에 든다고 한 적 일도 없는데 차에서 다같이 영숙의 이야기 듣고 있던 찰나에 영수가 좋은 현숙은 영숙에게 본인이 와 놓고서는 왜 아니라고 자꾸 그래라며 약간 자증 섞인 말로 합니다. 현숙은 영숙의 영수 뒷담에 긁히는지 또 약간 정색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무슨 고백이라도 하듯이 나 영수님하고 손잡고 걸었어 라고 큰 소리로 지르는데요. 여출들 비명 지르고 난리가 납니다. 다 듣고 있던 정숙 표정이 굳기 시작하는데요. 현숙은 계속 도발합니다. 다 듣고 있는 자리에서 손잡고 다녔으면 다 된 거 아니야? 뭐가 더 필요해? 도발을 하는데요. 그 얘기를 다 듣고 나온 정숙은 이미 똥 씹은 표정에 영수랑 더 이상 이야기하고 싶어하질 않는 것 같은데요. 그러다가 결국 밤에 다 모인 술자리에서 정숙과 현숙의 1차전 싸움이 시작됩니다. 영수가 술잔 가지러 자리 비운 사이 현숙은 자리를 바꿔버렸는데요. 정숙과 영수를 아예 떼어놓으려고 정숙에게 저쪽으로 가라 하는데요. 정숙 열이 받는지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아줘. 그랬더니 현숙 짜증난다 대놓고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들리도록 진짜 짜증나 진짜 참자. 점점 분위기가 험악해집니다. 정숙은 영수가 먼저 대화를 제안하기를 기다리는데 영수가 계속 현숙 옆에서 술만 먹을 뿐 대화가 이어지질 않는데요. 정숙 못 참겠는지 다 같이 있는 자리에서 이제 자기는 영수 정리하겠다는 식으로 말을 합니다. 영수가 나가서 얘기하자고 하니까 정숙은 하래 귀엽다며 말하는데요. 그랬더니 영숙은 알았어 하고 끝내버리는데요. 정숙은 분명히 영수가 다시 한번 말해서 밖에 나가서 이야기하자고 하기를 바라는 것 같은데 영수는 진짜 성격 이상한 게 여자가 하는 말에 다 응 그래 응 알았어 응 좋아 이런 식입니다. 도대체 영수 마음을 알 수가 없습니다. 예고편을 보니까 이번 1차전 정숙 현숙 싸움은 싸움도 아니고 애교였던 것 같은데요. 2차전 본격적인 싸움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다 서서 짱 뜨는 표정으로 머리채라도 잡을 것 같이 보이는데요. 기대가 됩니다.